안녕하십니까. 예, 오랜만에 그 영상을 찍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지금 그 한림읍의 제주시 한림읍 그 현안 문제 중에 그 개인 업체한테 이 환경기초시설에 대한 그 인허가 과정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제주도 내에서는 어쨌든 섬지역이다 보니 환경기초시설은 필요는 하지만 이제 개인 업체한테 맡기면 개인 업체가 이제 행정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이제 행정 위에서 갑질을 하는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환경기초시설에 대해서는 그 행정에서 직접 관리 운영하는 방식을 좀 도입해라 라고 했는데, 한 몇 년 전에부터 그 이제 구좌 쪽에서 이제 폐기물 사업을 하려고 하다가 구좌 쪽에서 반대를 해서, 그리고 이제 안덕 쪽에 가서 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쪽에서도 너무 강력하게 반대를 해서 지금 한림으로 넘어온 상태입니다. 근데 그 한림으로 넘어온 상태에서 지금 한림에 말뚝을 받고 폐기물 사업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업체명은 그 옛 업체명은 이제 구좌조천 축산영농조합법인, 말 그대로 그 구좌조천에 있는 업체가 실질적으로 보면은 그 동쪽, 제주 동부 지역에 있는 폐기물 업체가 지금 한림읍, 제주 서부 지역에 와서 폐기물 사업을 이제 하려고 한다. 이게 참 어처구니가 없어서 저희도 저희 나름대로 좀 자료도 수집하고 하는 과정에서 이제 잘못된 부분이 발견이 돼 있습니다. 이게 그 폐기물 원료가 뭐냐면은 그 도축 부산물, 그러니까 도축장에서 뭐 돼지 잡다가 이제 뭐 속에 있는 뭐 내장이나 이런 필요 없는 부분들, 도축 부산물, 폐기물이죠. 그리고 수산 잔재물, 폐기물, 또 수산물의 이제 그 일부 내장이나 이런 부분들, 그리고 그 돼지, 양돈 분뇨, 그리고 그 음식물 쓰레기에서 나오는 폐수, 은폐수라고 합니다. 그거를 원료로 해서 자원순환시설이라고 해서 이제 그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 상대리 주소는 이제 상대리 132번지, 상대리 106번지입니다. 상대리 106번지인데 그 주변에 토지들 같이 해서 하려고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보면 이 사업장 인근, 사업장 인근에서 이제 그 사업을 영위하시는 분들, 개인 사업자분들, 그리고 이제 주택을 지어서 생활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이제 금시초문, 이제 서류가 접수되고 업체가 선정되고 환경영향평가 심의까지 받는 과정에서 그 사업장, 폐기물 사업장 인근에 있는 주민들은 아예 몰랐다는 거. 특히 그 금악리 마을은 상대리 마을보다도 그 거리가 가깝습니다. 그런데도 그 상대리 마을에는 이제 주민 설명회를 했고 사업 전에, 근데 금악 마을에는 아무런 어떤 연락이나 뭐가 없었던 그 상황입니다. 그래서 나중에야 알게 돼서 저희 마을에서도 이제 총회를 열어서 이 금악리 마을 주변으로 가까이 들어오는 이런 폐기물 사업들, 특히 이제 개인 업체가 이제 운영하려고 하는 환경기초 시설에 대해서는 절대 반대한다라는 의견을 이제 행정에도 전달을 했고 업체에도 전달을 했고 그랬습니다. 그런데도 행정에서는 계속 진행 중이고 업체에서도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가 그 자료를 수집해서 본 내용 중에 잘못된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 한 가지를 들자면, 이 폐기물 사업이 농림축산식품부 공모 사업입니다. 그래서 폐기물 업체들이 그 신청을 해서 뭐 토지 부분, 어떤 환경영향평가 부분, 그리고 이제 뭐 주민 동의 부분 그런 거 해서 그 업체가 선정된 지금 상태인데, 그 과정에서 뭐가 잘못되었냐? 어쨌든 그 사업 신청을 할 경우에 대한 어떤 자격 요건에 대해서 문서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어쨌든 자원순환시설을 신청할 경우, 신청한 경우가 아니고 신청할 경우, 예, 신청하기 전에 신청할 경우에 그 해당 시군 그리고 인근 지역 주민들, 예, 인근 지역 주민들의 그 공동협의체를 구성해서 민원 해소가 뭐냐면 주민 동의 말하는 겁니다. 주민 동의를 얻어라 라는 그 자격 요건을 이제 전달을 했는데, 솔직히 그 해당 부지 인근에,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해당 부지 인근에 있는 주민들은 아예 몰랐었고, 그리고 상대리 마을보다도 더 가까운, 예, 상대리 마을보다도 더 인근에 있는 금악리 마을에도 전혀, 예, 알리지 않아서 그 공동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추진을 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봤을 때는 인근에 있는 지역 주민들은 배제를 하고 그냥 상대리 마을, 예, 그냥 상대리 마을에 주민 동의만 얻어서 이제 신청을 했다. 근데 농림부 그 자격 요건을 보면 인근 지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인근 지역 주민. 근데 이제 인근 지역 주민을 빼고 제주시청에서 그냥 상대리 지역 주민들로 구성된 그 공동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신청을 접수를 하고 신청을 했다. 행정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지역 주민, 해당 지역 주민이 아니고 인근 지역 주민들로 구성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제주시청에서는 그거를 좀 무마, 그리고 이제 인근 지역 주민들 그리고 그 금악리, 어쨌든 상대리보다 가까우니까 상대리보다는 인근 지역 주민인데 상대리 마을 주민들한테는 동의를 얻어서 하는데 금악리 마을 주민들의 의견은 전혀 듣지 않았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잘못된 부분이 있는데 공무원들한테도 책임이 좀 있다고 보고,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그 상위 기관인 제주시장한테도 책임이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상대리 마을, 금악리 마을, 인근 마을, 인근 마을 하면은 뭐 애월읍 봉성리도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마을들의 동의나 의견은 아예 무시한 채 지금 진행되고 있고, 그 강력하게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다고 하니, 이제 제가 그 금악리장 이장으로서 그 행정시 그리고 이제 한림읍에 좀 그 경청회, 예, 한림 이게 마을 지역 현안이 아니고 한림읍의 현안이다. 지금 한림읍은 뭐 양돈 문제, 폐기물 문제로 지금 환경오염이 엄청 심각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느 마을에 뭐 폐기물이든 혐오시설이든 들어오면 이게 어느 지역의 일이 아니고 그 한 마을의 일이 아니고 그 한림읍 전체의 일이기에 이제 한림읍민들의 경청회를 좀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경청회 관련해서 유야무야 뭐 어영부영 지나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업체에서도 지금까지 뭐 투자한 비용도 있고 시에서도 어쨌든 농림부 이제 사업이니 뭐 시에서도 이제 강력히 밀어붙이고 있는 과정인데, 어쨌든 그 과정에서 나오는 어떤 민원이나 이런 부분들을 해소할 생각을 안 하고 이제 나중에야 이제 민원이 생기니까 그때야 이제 그 과정을 밟으려고 하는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데, 어쨌든 행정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과정에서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나중에야 이제 하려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처음에 그 과정에 대한 어떤 행정 업무를 행하지 않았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주시장의 책임이 있기에 제주시장을 이제 직무유기, 그리고 소극적인 행정으로 해서 고발 조치도 할 예정입니다. 이 참 제주는 섬 지역인데 환경 살리는 사업을 하지 않고 어쨌든 환경을 더 오염시켜서 그 오염원을 이제 처리하는 폐기물 업체들을 늘리는 그런 사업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일회용 아니면 뭐 쓰레기 줄이기 이런 사업들을 좀 추진을 해야 되는데, 그 예전에도 제주도지사가 그 일회용 이제 사용 안 하기 이제 캠페인 운동도 하고 하면서 했었는데, 솔직히 그런 사업은 저는 좋다고 봤는데 이제 중간에 취소가 돼서 이제는 일회용 품들 다 사용하게끔 돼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저는 좀 아쉽고, 그 제주도만큼이라도 솔직히 이게 청정제주라고 공무원들은 외치는데 지금은 청정제주가 아닙니다. 예. 지하수도 썩고 공기도 지금 썩고 모든 게 이제 썩어가고 있는데 환경 개선에 대한 어떤 의지를 보이지 않고 오히려 폐기물 처리하는 업체만 늘리는, 폐기물 처리 업체가 늘어나면 폐기물은 당연히 늘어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처음에 오영훈 도지사가 도지사 이제 취임하면서 어쨌든 청정 환경에 대한 그리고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이제 공약들을 많이 내세웠는데 이거는 그 공약에 좀 역행하는 사업들을 무작위로 내주는 게 아닌가. 그리고 이 환경기초시설에 대해서는 이제 개인이 하다 보면 어쨌든 개인이 갑질이 이제 우려스럽습니다. 이제 제주도내 이제 언론에서도 많이 이제 방송도 되고 했던 주식회사 JNE 폐기물 처리장 관련해서 제2의 JNE 사태가 벌어지지 않을까. 어쨌든 지금 그 양돈 분뇨, 수산 잔재물, 음식물 쓰레기 폐수 이런 부분들은 그나마 이제 좀 어느 정도 뭐가 되지만 특히 중요한 거는 이제 도축 부산물입니다. 도축 부산물 처리를 하루라도 하지 않으면 제주도 내 도축장이 마비가 됩니다. 그래서 제주도 내 도축장이 마비가 되면 그 제주도 내 그 조수익 1, 2위 하는 양돈업계 유통 라인이 파기가 됩니다. 왜? 돼지를 잡지 못하면 돼지 관련 업종들이 마비가 됩니다. 그러면 제주도 내 조수익 1, 2위 하는 업계가 중지가 되면 제주도 내 운영이 힘듭니다. 돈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도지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그런 어떤 도축 부산물 처리 관련된 일에 대해서 이거를 개인한테 맡긴다는 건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예, 다른 거는 몰라도 특히 이제 그 양돈농협에서 처리해야 되는 양돈 분뇨, 그리고 이제 수협에서 처리해야 하는 수협, 수산 잔재물, 그리고 관공서에서 해야 되는 음식물 쓰레기 폐수 처리, 그리고 축협에서 해야 되는 도축부산물 처리, 이거는 다 정해져 있는데 왜 이런 거를 개인 업체한테 주려고 하는지 제주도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 아무리 농림부 공모사업이라고 하지만 그 농림부 공모사업 중에서도 이거는 개인한테 주면 안 된다. 계속 누차 얘기하지만 진짜 그 어떤 환경이나 이런 부분들이 파괴가 되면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땅이 많고 해도 그 가치는 남들보다는 비교를 못합니다. 그래서 다른 뭐 대한민국 다른 지역보다는 제주도만큼은 환경을 살리는 사업에, 네, 환경을 살리는 사업에 투자를 좀 해야 되지. 그래서 그 이제 구좌조천 축산영농조합법인 그니 이제 업체 이제 상호를 변경을 했습니다. 그린에너지 농업회사 법인으로. 근데 이제 뭐 상호만 바뀐다고 뭐 본적이 바뀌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동쪽에 있는 폐기물 업체가 서쪽에 와서 폐기물 장사를 한다는 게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어쨌든 금악리민은 물론 상대리 이제 그 사업부지 인근에 있는 상대리민들, 그리고 봉성 가까운 봉성리민들, 이제 한림읍민들, 그래서 같이 좀 뭉쳐서 이 사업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생각해보고, 특히 이제 한림읍민들의 의견을 듣는 경청회를 해서 한림읍민들이 절대적으로 반대를 하면 이 사업을 좀 취소할 수 있는 그런 행정 업무가 좀 있어야 되지 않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오랜만에 방송을 켜서 그 참 그렇습니다. 예, 이제 뭐 서두가 이제 있든가 없든가 이제 일단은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했는데, 일단 자료는 지금 제가 준비를 한 게 없어서 일단 제 뇌 머릿속에 있는 내용들 해서 이제 방송을 하는데, 앞으로는 자주 방송해서 이런 현안 문제, 예, 환경 문제, 환경 오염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는 자주 방송도 하고, 이제 타 지역의 어떤 환경 관련된 문제들도 같이 공유하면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오랜만에 이제 방송을 켰는데 좀 일을 하다가 주말에 이제 노원에 일을 하다가 방송을 켰습니다. 많이 봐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제주 환경약자 안관홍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